안녕하십니까. KBS 뉴스 속초 자유총연맹 보복성 해임에 대한 문제 보도 얼마 전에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양측 주장을 다 송출하고 판단은 시청자분들께서 하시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강원도지부 관계자로 우리 사무처장의 인터뷰를 봤는데 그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속초 지회장 후보와 추천이 장기간 없어서 정관에 따라 임명 절차를 진행했다라고 말씀하셨더라고요. 하지만 지회장 임명건으로 속초시 지회는 24년 1월 17일 날 임원 모임을 통해서 선임 부지회장 순으로 권유를 했는데 다들 고사하시고 정말 추천된 분이 우리 그 안계천 부지회장님이셨습니다. 이분도 이제 고사를 계속 하셨는데 이때 저희가 외부에서 영입되면 자총 명성에 오점이 남게 된다. 이 자총을 잘 알고 회원들과 교감이 있는 분이 자체 내에서 추천돼야 한다. 라는 명분으로 이분을 이제 설득을 시켰습니다. 또 그런 의견이었고요. 그래서 1월 23일 날 우리 자총 회원님들 한 50명 이상이 참석한 자리에서 우리가 추대 <clears throat> 저녁 만찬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한 분도 빠짐없이 박수를 치고 환호를 하고 해서 우리 이제 자총을 잘 이끌어가고 화합된 그런 분위기를 만들자라고 결정이 난 것이죠. 그리고 이제 사무국장을 통해서 우리 추대된 지회장님을 도지부에 보고하였고, 그리고 임명 절차를 밟았는데 계속해서 몇 개월째 임명이 지연됐었습니다. 그때 저희가 사실은 그 도지회에 방문을 해서 저희가 문의도 드리고 왜 그런지를 저희가 알았어야 되는 건데 그때 그러지 못한 게 저희가 진짜 한이 됩니다. 저희가 같은 식구로서 어떤 믿음이라는 것 때문에 저희가 기다렸던 것이죠. 근데 결국에 5월경에 도지부처장 면담이 성사됐고 우리 안계천 그때 우리 추대됐던 지회장께서 면담을 가셨다 하는데 그 내용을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회장 그때 5월 언제 갔다 오셨죠?
2024년 5월 10일 날 11시에 약속을 잡고 갔습니다.
예. 그때 그 처장님하고 나눈 대화 중에 분명히 기억하는 게 있으면 좀 말씀해 주시죠.
예. 첫 번째 그 이유는 사무국장이 투샵을 하고 우리 사무국장이 자리를 잘 안 지킨다는 이유로 두 사람에 대한 사표를 저한테 받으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저는 굳이 일 잘하는 두 분을 제가 사표까지 받아가면서 지회장을 꼭 해야 되냐. 그래서 저는 그렇게까지는 못하고 저를 만약에 임명을 해준다면 한국자유총연맹 본부, 도지부, 속초시에 대표하는 단체로 만들겠다는 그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그리고 다른 말씀 없었나요?
예, 그 다음에 뭐 또 얘기할 얘기는 많은데 뭐 굳이 굳이하게 다 얘기할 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하여간 이게 그 하여간 어떻게든 간에 국장하고 과장을 교체시켜라는 게 어떤 조건이었네요, 이게.
그래서 지회장 임명 조건이었었죠.
알겠습니다. 사실은 우리 안계천 지회장께서 그때 우리 전체 회원들을 추대를 받았었는데, 그리고 나서 오셔서 황급히 저한테 얘기했습니다. 도에 갔다 왔는데 도처장이 이런 제안을 하는데 어떻게 했으면 좋겠느냐. 나는 우리 직원들을 자르면서까지 뭐 그 자리에 앉고 싶은 생각이 없다. 그래서 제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제가 그때 중재를 했었거든요. 하실 분들이 자꾸 이제 중이 제 머리 못 깎는다고 이제 자꾸 이제 고사하셔서 제가 나서갖고 이게 정리가 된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다리면서 계속 문을 두드려 보자. 그렇다면 인정을 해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갑자기 이제 외부에서 이제 지회장이 아무도 모르게 이 지회장이 7월 달에 임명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 도지부 처장은 사무국장 과장을 잘라내라고 한 적이 전혀 없다. 이 KBS 기자 그 얼마 전에 취재할 때 그 질문에 분명히 없다라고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거짓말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른답지 못하고 비겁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당사자들이 증언하는데 이렇게 발뺌을 하고 그리고 장기간 추천자가 없었다고 합니다. 제가 그때 중재를 했기 때문에 제가 그 과정 프로세스를 제가 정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도처장은 봉급받는 위치에 있습니다. 그리고 회원들은 자기 돈 써가면서 봉사하는 사람들입니다. 18개 시군을 어머니와 같은 마음으로 보살펴야지 어떤 감정이나 수직관계로 생각하면 그게 불통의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이게 수평관계로 서로 존중해야 함에도 이게 군림하는 자리가 아니거든요.
자유민주주의의 가치 실현의 목적을 가지고 있는 우리 자충입니다. 봉사하는 회원들이 신명나게 일할 수 있도록 우리 간부들, 임원들은 그분들을 그렇게 만들어줘야 함에도 특정인을 찍어내리게 하려고 엉뚱한 정관을 들이대고 또 겁박한다면 의혹만 쌓이게 됩니다. 결국 고름이 꽉 차서 썩어가고 있는데 고름 짤 생각은 안 하고 겉에 있는 오돌가지 정도 하나 제거하는 식의 눈 가리고 아웅격은 더 큰 쓰나미를 몰고 올 것이다. 그리고 이거 속초뿐만 아니라 찍어내기 당한 곳이 여기저기 있더라. 진실은 반드시 가려지게 되어 있습니다. 자충을 사랑하는 강원도민 여러분, 진실의 열매를 가리도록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십시오. 화이팅!